안녕하세요. 저는 이렇게 돌체 콜드브루와 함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요즘에 날이 갑자기 추워졌는데 날이 추워지면 저는 수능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구독자 통계를 봤을 때 18세에서 24세인 분들이 18%인가? 그랬고, 가끔 DM 받거나 메일 받거나 했을 때도 중학생, 고등학생 분들이 계신 것 같아가지고 그분들의 존재를 제가 알고 있긴 했거든요. 되게 어린 분들도 많이 보시는구나 그걸 알고는 있었는데, 사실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가 제가 어린 시절을 굉장히 외롭고 좀 고민을 많이 하면서 보냈기 때문에 아무리 미디어가 많이 발달하고 이쪽 사람들 되게 활발한 사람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좀 혼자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이 채널을 만든 거였거든요. 초창기 영상을 보시면은 거의 그런 고민과 관련된 것들이 많고, 제가 중간중간 계속 병맛 영상들과 섞어서 계속 지향성과 관련된 고민들을 얘기를 해왔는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10대 구독자님들이 혹은 10대 이쪽 사람들이 겪을 수 있는 현실적인 고민에 좀 기반을 둔 해결책을 몇 가지 추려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두 달 전에 올렸던 구독자 잡돌이 영상이 있어요. 자라나는 새싹들에게 라는 영상이 있는데, 그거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약간 10대에 초점을 둔 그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는 나를 정의하려 하지 말고 관찰부터 해보기. <laughs> 일찍 하는 사람은 초등학교일 수도 있겠고, 대부분의 사람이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내가 좀 다른 사람이랑 다르다라는 걸 인식하고 이런 성지향성, 성정체성과 관련된 고민을 시작하는데, 이거를 그냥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denial이 없이 지나가면 물론 제일 좋은 거지만, 근데 만약에 내가 이것 때문에 힘들고 나는 왜 남자 혹은 여자를 좋아하지? 이게 이상한 걸까? 내가 틀린 걸까? 이런 고민을 시작하게 되면은 그때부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내가 이상하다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고 그걸 digging하는 것보다는 이게 이상함이 아니라 약간 자기 자신을 자각하는 첫 번째 단계에 내가 섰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마음이 편안할 것 같아요. 자기 이해의 과정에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자기 부정이 굉장히 심해서 제 자신을 온전히 보지 못한 그런 시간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 시간이 좀 후회되고 제가 죄책감을 많이 느껴요, 제 자신한테. 어찌 보면은 성인이 되고 나서도 본인에 대한 탐구 없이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도 되게 많거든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런 거를 전혀 모른 채로. 근데 오히려 이거를 기회라고 생각하고 자기 자신의 마음을 좀 잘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커밍아웃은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라는 걸 기억하기. 부모님이 알면은 날 쫓아낼 것 같다. 그 다음에 약간 내가 믿는 종교 때문에 절대 말 못한다. 약간 이런 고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10대 때는 부모님의 보호 아래에서 거의 모든 행동을 결정하고 부모님의 보호 아래에서 지내는 시간이기 때문에 더 답답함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내 지향성이 이렇다는 거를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이걸 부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가장 최우선 돼야 될 것은 여러분의 안전이에요. 여러분의 평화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만약에 없다, 내 주변에 내 친구한테 말하면 소문날 것 같다, 그러면 요즘에 워낙 세상이 달라졌잖아요. AI 플랫폼에 많이 한번 상담을 토로해 보시고, 그리고 꼭 항상 트래킹 안 되도록 꼭 지우시고요. 그리고 감정일기라는 거를 써보는 걸 전 추천해요. 그래서 가족이나 친구들한테 말하지 못할 때, 너무 답답할 때 그냥 종이나 메모장에 내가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써보면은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이거는 굳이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내가 그날 기분이 너무 안 좋아, 내가 왜 안 좋은지, 왜 걱정이 되는지, 왜 긴장이 되는지 하나 두 개 써보면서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거랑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좀 분류해보면은 마음이 되게 안정화될 때가 많거든요. 저는 요즘에도 쓰는 방법이에요. 만약에 종이에다가 썼을 때는 누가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폰 메모에는 잠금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잠금 기능 혹시 모르시는 분들 있으면은 활용해 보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침묵을 한다 그래서 막 그게 비겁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의 여러분을 지키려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완벽한 친구를 찾으려고 하지 말기. 제가 10대 때를 돌이켜보면은 또래 집단 안에서의 그런 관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지는 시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 사이에서 그런 권력, 아니면은 누가 누구랑 친구인지, 내가 어떤 집단에 속하는지 이런 게 굉장히 크게 느껴지잖아요. 그리고 막 내가 친한 친구가 있는데 걔한테 내 진짜 모습을 보여줄 수 없다는 그런 답답함이 느껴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때 때의 관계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는 환경이 만들어준 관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 선택으로 여러분이 나가서 친구를 만든 게 아니라 뭐 학교, 학원 이런 데서 여러분이 타의에 의해서 어떤 강제적인 환경에 의해서 만들어진 친구들이잖아요. 이 관계 속에서 여러분이 마음을 줄 수 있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정말 좋겠지만은 안 그런 경우, 뭐 그러지 못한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럴 때 너무 낙담하지 말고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정말 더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속해 있는 환경에서 벗어나서도 친구를 많이 사귈 수 있다. 혼자 있는 시간 이퀄 외로움이 아니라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이 제 자신에 대해서 탐구하고 내가 누군지 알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도 이 시간을 제대로 보낼 줄 모르면은 이건 타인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좀 문제를 일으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타인에게 너무 의존하려고 하거나 타인에게 너무 사랑을 갈구하거나 이런 것들이 제 생각에는 자기 자신과의 시간을 잘 못 보내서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의 그런 뭐 진짜 모습을 숨기려는 게 그 잘못이 아니라 약간 아직 그 환경이 굉장히 좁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나중에 여러분 자신을 그냥 있는 그대로 봐줄 그런 친구나 아니면은 연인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럼 그때 여러분이 막 아, 내가 그동안 잘 버텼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때 맺는 관계에 최선을 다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나이 먹고도 친구 또 손절하고 또 친구 새로 생기고 하거든요. 그때 때 친구가 막 평생 간다, 꼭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평생 가는 그런 죽마고우면 좋겠지만은 순환제처럼 생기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외로움이 진짜 강할수록 나중에 타인을 더 깊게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이 지금 좀 외로움을 느끼거나 힘든 시간이 있으시면은 그게 다 자양분이 될 거라고 저는 정말 확신합니다. 네, 너무 낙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네 번째는 좋아함을 너무 빨리 관계로 연결짓지 않기. 아마 이 시기에 여러분 중학교, 고등학교 때 누군가를 되게 강렬하게 처음 좋아해보는 기회가 아마 있을 거란 말이죠. 호감 이후에 너무 급발진하지 말고 감정의 방향을 좀 알아가는 그런 시기를 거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리고 이때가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성인이 되고 나서는 누군가를 오래 지켜보면서 호감을 얻는 게 좀 힘들어요. 근데 학교나 학원 같은 공간은 상대방을 좀 오래 보면서 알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잖아요. 물론 걔랑 얘기를 하고 그런 게 아니라 걔를 지켜보는 일이겠지만은 참을성을 가지고 오래 상대방을 보면서 감정의 방향을 잘 탐색해봐라. 만남에 있어서 이건 친구와의 만남 혹은 뭐 짝사랑하는 사람이던 그 관계 속에서 나를 잃지 않는 법을 좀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나를 막 좋아했으면 좋겠고 내가 걔가 좋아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 이건 당연한 거지만 그 속에서 내가 얘와의 관계에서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지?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보고 내가 결론 내렸을 때 아, 내가 얘를 정말 많이 좋아하는구나 라고 결론이 났어요. 그러면은 아, 그러면 후회 없이 나의 마음을 표현하자 라고 뭐 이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 스텝은 또 여러분에게 달려있는 거겠죠. 혹시나 어떤 관계에서 상처를 받아도 너무 내 탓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연애나 뭐 어떤 관계든 실수의 연속이잖아요. 이거는 뭐 어른이 돼서도 마찬가지고 그런 관계들을 좀 겪으면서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도 알 수 있고 내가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 어떤 사랑을 원하는지 또 점점 선명하게 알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항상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 외부의 피드백, 반작용이 있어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선명해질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상대에게 휘둘리지 않고 나를 잃지 않는 것, 이게 정말 모든 관계에서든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썰이 있는 게 제가 굉장히 지독한 짝사랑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얼마나 감정적으로 좀 안 좋게 생각을 했냐면은 제가 좋아했던 분이 잘 돼가는 다른 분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집에 앉아 있으면서 아, 그 둘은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낼 텐데 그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이 내가 아니라는 것에 너무 슬퍼가지고 막 울고 이랬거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유튜브 알고리즘에 남자로부터 멀어지는 법이라는 영상이 뜬 거예요. 막 정성스레 만들었다기보다는 AI가 읽어주는 영상이었는데 제가 아침에 수서역을 지나서 이렇게 출근을 하거든요. 그걸 들으면서 가는데 그 영상의 마지막에 굉장히 아련한 브금이 깔리면서 여러분은 누구에게 사랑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에게 사랑을 구걸할 필요도 없습니다. 모든 관계에서 여러분이 정말 해야 될 일은 여러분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비단 사랑뿐만 아니라 뭐 부모님과 나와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핵심은 결국에 내 온전한 내 자신이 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때 차 안에서 되게 많이 울었어요. 그래서 막 울면서 출근을 해가지고 제가 회사에 친한 분들한테, 친한 분 두 분이 있거든요. 두 분 단톡방에다가 그 링크를 보내주면서 나 아침에 출근하다가 이거 들으면서 울었다? 킥킥킥 이랬더니 두 분 중에 한 분이 이거 내가 이미 본 거잖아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친한 사람끼리는 알고리즘도 비슷하구나 이러면서 되게 웃겼던 일이 있는데, 중요한 건 상대에게 휘둘리지 않고 나를 잃지 않는 것이다. 그 다음에 사랑이라는 게 꼭 오래 가야 성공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누군가를 좋아했을 때 그 마음이 진심이었다면 그것이 성공이고 그걸로 충분하고, 그 사랑이 이루어지지 못했다고 해서 낙담하지 말고 그 마음을 잘 간직했다가, 나의 진심을 잘 간직했다가 다른 사람에게 잘 전달해주자, 이런 게 제 생각이었어요. 다섯 번째는 행복한 게이 어른들을 찾아보기, 그리고 이성애자의 삶과 너무 비교하지 말기, 이건데, 약간 게이로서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결혼도 못하고 가족도 꾸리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이 어릴 때 진짜 많이 들었고, 이거는 전 최근에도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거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어떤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뭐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도 있어가지고 불안하다? 미래를 바라봤을 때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는데, 확실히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지금 세상에는 살아오면서 관찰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삶의 방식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이쪽 사람이지만 커리어나 사랑 관계를 잘 꾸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고, 뭐 외국에는 훨씬 많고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직간접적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좀 구체적인 미래를 그리는 것이 예전보다는 좀 가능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이성애자의 삶과 비교를 하면 언제나 뒤처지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걔네들이 하는 일을 내가 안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마치 내가 해야 될 걸 안 하는 느낌? 근데 비교라는 거는 결국에 나 자신을 가장 빠르게 불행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이성애자라고 한들 이 비교라는 건 끝이 없어요. 어떤 배우자를 만나고 결혼식은 어디서 해야 되고 어디에 집을 사야 되고 뭐 집이 자가인지 전세인지 월세인지 차는 뭐고, 비교는 끝이 없거든요. 비교라는 거는 안 할 수는 없겠지만은 하면 할수록 불행해진다. 그리고 불안함이라는 거는 결국에 구체적인 목표를 내가 설정하면은 많이 상쇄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불안함을 느낄 때는 좀 구체적인 계획이나 목표를 세웠으면 좋겠고, 결국에 약간 내 인생을 채워주는 거는 결혼을 했냐 안 했냐 이 문제가 아니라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사람, 가족이 있느냐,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공간이 있느냐, 아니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지, 그런 이성애자들의 기준이 행복의 기준이 돼버리면은 결국에 내가 불행해지는 거고, 누구랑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이냐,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알고 있는 것, 그게 좀 인생에서 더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초창기에 올렸던 내 친구의 결혼식이라는 영상이 벌써 보시면은 거기서 말을 한 내용이긴 한데, 결혼이 능사가 아니라 결국 결혼보다 선행돼야 되는 거는 경제적인 자립이에요. 경제적 자립이 없는 결혼은 그건 지옥이거든요. 중고등학생에게 <laughs> 할 말은 아니지만 아무튼 저는 너무 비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말을 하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부정적인 생각을 사실로 받아들이지 말기. 아, 나 왜 이렇게 약하지? 감정적으로 약하지? 아니면 나 왜 이렇게 멘탈이 약하지? 약간 나 같은 사람은, 나 같은 개인은 행복해질 자격이 없나 봐. 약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나는 쓸모없어. 나는 막 효용 가치가 없어. 이런 생각은 감정이지, 감정이라는 거는 진실과는 또 다른 거예요. 팩트랑은 또 달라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그럼에도 존재하고 있고, 그다음 행복을 느끼고 있고, 감정을 느끼고 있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들이 있고, 이런 게 바로 여러분이 여러분의 그런 부정적인 감정에 맞서 싸울 수 있다는 증거거든요. 너무 추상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제가 군대를 가기 전에 켈리 클락슨이 What doesn't kill you makes you stronger 라는 노래를 냈어요. 제가 그 노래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니체의 명언일 거예요. 너를 죽이지 못하는 거는 결국 너를 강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이 삶에 있어서 우리를 흔드는 것들, 결국 모든 일은 우리를 다 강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 말을 잘 기억하고, 자존감이라는 거는 나를 사랑하자라는 것보다는 내 자신에 대한 포기를 하지 않는 이런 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근데 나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 거는 나 자신을 일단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내가 내 모습이 지금 너무 싫어. 근데 그걸 나는 바로 사랑할래 이러면 제일 좋겠지만 그건 힘들어요, 사실. 거울을 딱 보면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이 수두룩 빽빽한데 그걸 어떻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겠어요. 그래서 내 자신을 그대로 바라보고, 아, 나는 이런 게 별로구나, 난 이런 게 좋구나 라는 거를 분류를 하고, 내가 느낄 때 좀 부정적인 것들을 긍정적인 것들로 변화시키는 과정을 좋아하는 게 자존감을 올리는 거지, 저는 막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라 이런 거는 자존감은 아닌 것 같거든요. 아무튼 여러분이 있는 그대로 사랑하실 수 있다면 그건 제일 베스트겠지만은, ADHD여서 굉장히 옆길로 많이 샜는데, 핵심은 여러분에게 생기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그걸 팩트라고 믿지 말고 그냥 사라지는 감정이라고 인식하셨으면 좋겠어요. 일곱 번째는 아주 사소하고 작은 부분이라 하더라도 나를 돌보는 루틴 만들기. 제가 굉장히 루틴성 애자거든요. 루틴을 만들어서 뭔가 그걸 지키는 걸 좋아하는데, 여러분이 학원을 가거나 학교를 가거나 학교에서 집에 오거나 어딘가 이동하거나 아니면은 뭐 주말에 뭐 산책을 하거나 하루에 약간 10분이나 5분이라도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뭐 글을 쓰거나 일기를 쓰거나 아니면 뭐 산책을 하거나 약간 이런 작은 습관들이 결국에는 여러분의 모습 또 자존감을 천천히 회복하는 데 저는 도움을 준다고 생각해요. 그런 시간이 무조건 있어야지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그 행복 정립일기라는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거든요. 그 행복이라는 거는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자주 자주 느껴줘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특히나 제 학창시절을 돌이켜봤을 때 제가 등하교하는 시간 또 등하원 하는 시간에 그렇게 약간 게이 supportive한 디바들의 음악을 들으면서 굉장히 행복감을 많이 느꼈거든요. 그리고 위로도 많이 받았고, 거기 나오는 많은 아티스트들도 참고하셔서 여러분도 같이 행복해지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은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니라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고민을 했던 사람들이 이 세상에 정말 많이 있고 그 시기를 다 거쳐가지고 지금 또 세상 어딘가에선가 살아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중에 한 명이 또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는 저이고, 오히려 약간 이렇게 고민하고 제 자신에 대해서 생각했던 시간들이 좀 자양분이 돼가지고 지금 그래도 어릴 때에 비해서 제 감정을 잘 돌보고 어떤 감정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지 잘 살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혼자가 아니라는 거 인식하고 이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을 되돌려가지고 다시 어릴 때로 돌아갈 수가 있다면은 저는 10대 시절에 저를 좀 많이 위로해주고 안아주고 싶거든요. 왜냐면은 지금도 약간 어떤 엄청나게 어두운 방 안에 그 시절에 제가 좀 갇혀있는 듯한 기분이 들어가지고 제가 제 자신을 많이 방치함으로 인해서 저를 좀 학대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좀 부모님으로부터 많은 사랑도 받고 관심도 받고 애정을 받으면서 성장기를 보내왔지만 이 지향성의 문제는 또 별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은 좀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많이 안 느끼셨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이고, 그리고 입시를 앞두고 계시다면은 그 학업을 병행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또 친구들과의 사이에서 친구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힘드실 텐데 그 시간들 속에서 뭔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시간을 많이 또 보내셨으면 좋겠고, 무조건 너무 참으면은 그게 진짜 병이 되거든요. 너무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면은 힘들다고 말할 줄 아는 것도 어느 정도 용기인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쪽 관련된 고민을 해주는 상담사 분들도 있다고 들었어요. 또 수능을 앞두고 계신 구독자님들이 계시다면은 그동안 공부하느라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의 노력과 더해져서 행운까지도 함께하는 입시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정말 행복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온 거거든요. 그 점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우리 존재 파이팅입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행복한 10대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